오케이, 갑시다. 역시 무희죠. 어그로 장인 무인입니다. 독청자가 뭔가 독특하고 뭔가 감김. <laughs> 뭔가 이렇게 만들고 싶었는데, 저도 여러분들을 부를 수 있는 뭔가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난 거야 아까. 오케이, 민트님. 아, 민트님 요거 하셔도 되는데 내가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일단 조향사님이 가셨고요. 우리 민트님이 가셨어. 그리고 나는 계속 해독에 집중하세요 눌러주고 방금 렉 있었고요. 죄송합니다. 방송이 원활하지 않은 점 약간 끊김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이게 미러링이 와이파이로 하는 미러링이기 때문에 약간 끊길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엄청나게 달리고 있어요. 우리의 조커가. <laughs> 역시나 우리의 조향사 민트님이 한 대 맞았습니다. 나이스. 향수 사용했죠. Good shot. Nice nice. 좋았습니다. 아! 아, 공포일격 맞았어요. 근데 아, 아깝. 이렇게 되면은 제가 우리의 쿠쿠님이 맹인이시구나. 오케이, 제가 갈게요. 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캐릭이 없네요. 아, 가시네. 맹인님은 계속 해독하시고요. 맹인님은 제가 구하러 가면 될 것 같은데 맹인님 가시네. 큰일 났네. 오케이, 저는 그러면 아니구나. 내가 구하러 가야겠다. 효림님이 구하러 가시나? 아, 내가 제일 가깝구나. 오케이. 아직 자, 아직 반피 안 됐어요. 아, 반피 넘었다. 아, 이거 안 돼. 아, 이러면 안 돼. 나이스, 한 대 맞아줬고요. 빨리빨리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가세요. 가세요. 잠깐 숨어있고 이쪽으로 안 가고 분명히 민트님한테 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없어가지고 6시 인격이 없어가지고 지금 전부 다들 6시 인격 없을 것 같거든요. 이거 완료하고 치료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판자 맞췄고요. Nice. Good shot. 치료해주세요. 나이스. 오케이, 완벽하죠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상황 좋아요. 지금 모험가님, 효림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저쪽, 조향사님. 제가 한 번 더 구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 오르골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구하러 갈게요. 여기 이거 확인. 오, 아, 지금 타이밍 안 좋았어요. 내가 반피 넘어서 구했네요. 오케이. 아쉽고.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지? 아, 여기 저기로 갔죠? 오케이. 빨리 가요. 눌러주고요. 자, 안 보이고. 저쪽에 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저쪽에 있죠? 그러면 저는 이걸 넘어주고 바로 뛰어서 여기를. 저 죽는데 왜 오셨어요? 마음만 감사히 받겠. 아, 제가 반피 전에 구해드렸어야 되는데, 아, 좀 멀었어요. 제가 약간 착각을 했어요. 쿠쿠님이 요번에도 저 뭐야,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laughs> 정숙하세요. 본래 나가야 한다고요. 1게임이니까 한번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오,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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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안 달리네요. 네, 여기까지 달리는 줄 알았는데 안 달렸어요. 그러면은 구하는 거는 효림님한테 맡기고, 난 어그로. 오케이. 아직 만료 안 끝났는 것 같은데. 안 돼요! 좋았어요. 이번에 쿠쿠님 근데 날라가죠? 빨리 가요! 눌러주고. 아, 저희가 구해줄 만한 애가 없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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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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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하나 더 깔아주고요. 뭔가냐. 우리 효린이 한 대 맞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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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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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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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오케이, 나이스. 한번 도전을 해봤지만 실패하고 결국 무승부. 오케이, 좋습니다.
매주 수요일 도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시청자 참여 이벤트 보시고 계십니다. 이번에 저는 조향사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조향사 가시죠. 저는 여기 한 분 계시고, 자, 쪼커 봤고요. 쪼커 저쪽으로 갔으니까 바로 여기서 돌려주고요. 걸렸고요. 쪼커도 초반에 주면 안 되죠. 이거 먹고요. 자, 초반에 존재감을 드리면 안 됩니다. 향수가 있지만 존재감을 드리면 안 돼요. 웬만하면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느 정도 따돌린 것 같긴 한데 숨어 있고요. 텔포 소리 들리고요. 텔포 탔죠? 그럼 저는 해독에 눌러주세요. 해독을 집중하세요 하고 빠르게 빠르게 해독을 해줍니다. 오케이. 큰집 지하 감옥요. 큰집 지하. <laughs> 40분 동안 통화하고 오느라 자리를 오래 비웠네요. 그랬구나. 갑자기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어디 갔나 했네요. 후! 나이스. 해독에 집중하세요. 벌써 해독이 3개가 됐죠. 역시 우리의 도청자분들 파워 대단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해독하면 벌써 2개 남지. 우리 뚝배기 한 명도 안 쳐줬고. 나이스. 이렇게 깔끔할 수가. 아직도 존재감이 다 안 찬 것 같죠? <laughs> 우리의 조커 존재감도 또 채우고 집에 가나요? 수학 공부하다 왔어요. 아, 나이스. 수학 공부. 아, 수학. 수학이 뭔가요? 먹는 건가요? 중앙개구. 중앙개구라고요? 이거? 저는 저런 거 잘 안 써요. 오, 나이스. 여기 공구님이 해독을 하고 있고요. 벌써 2개 남았죠? 이거 반 해독했고. 좋았어요. 하! 나이스. 한 개 남았고, 아드각 봐야죠. 자, 아드각 봐야죠.
빨리 가요 눌러주고. 그러면 누군가가 한 뚝배기한테 터졌을 때 누르면 되지만 그런 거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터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터트려도 될 것 같은데? 바로 터트려도 될 것 같습니다. 빨리 가요. 오케이. 바로 톡톡 톡톡 톡 트로피카나 톡톡 톡톡 톡 트로피카나 <laughs> 한번 해주고. 근데 자야 해요. 인생 포기, 인생 포기, 학교도 포기. <laughs> 먼저 갈게요 눌러주시다. 그러면 여기가 열렸는지 알겠죠? 중간고사 평균 3점 올리는 방법을 쓰래서 격려해준다고 썼는데 엄마가 발차기 날렸어요. <laughs> 뭐야. 아, 드로킥 아닌 게 다행입니다. 드로킥 아닌 게 다행이에요. 로우킥 맞았을 거 아니야. <laughs> 앞차기 맞으셨나? 조용. 빨리 가요! 눌러주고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반대쪽에 계시나? 이거 한번 내려주고. 여기야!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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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위에 있나요? 쿠쿠님 주위에 있어? 왜 올려주는 방법 썼잖아요, 뻔뻔. <laughs> 어? 아, 이런. 나도 가서 뚝배기 터져야지. 나도 가서 터져봅시다. 나도 한번 가서 터져보자. 자, 다들 치료하고 있겠죠? 저 안쪽에 쿠쿠님부터. 자, 여기 좀 약간, 여기 있어주고. 저기 앉혀드리겠죠? 와우, 나이스 총! 나이스! 좋습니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총 쏘자마자 바로 떨궜나봐요. 뭐야? 아직 안 끝났죠? 아직 빨간 눈이죠? 아닌가? 빨간 눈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살려드리고요. 효린님 치료 하나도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 치료를 하고 있었어야지. 자. 자.
안녕하세요. 치료를 하고 있었어야죠. 빠르게 치료 완료해드리고, 여기에 맹인 코코님도 살려드리면은 빨리 가요 눌러주고, 나이스 나이스, 빨리 가요. 오케이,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일로와, 일로, 일로. 여기야, 여기. 아, 오케이, 갑시다. 오호! 아하, 안 돼요. 아하. 아, 아깝. 이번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향수 다 썼고 나가야 돼. <laughs> 트로피카나는 안 마셔봤어요. 아, 맛있는 것만, 아, 하나 맛있는 것만 마시는구나. 오케이. 나 오늘 트로피카나 파인애플만 먹고 있는데. 아, 지금? 지금이요? 내가 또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하니까 그거, 아, <laughs> 여기 지렁이 되셨네. 아, 나 어쩔 수 없이 나갔는데 아까. 아, 아까워요. 아까비. 우리의 히어로가 될 수 있을지요? 우리의 공군 삼아. 자, 빠르게 뱅글이 돌지 말고 빠르게 치료를 해주세요. 치료하세요, 치료. 효리님, 쿠쿠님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치료를 하세요. 우리의 민트님이 구해주실 거예요. 오, 맛있나요? 나 트로피카나 안 먹어본 것 같은데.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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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오호! 도망가! 반차 내려! 안 돼! 안 된다! 오호! 나갔다! <laughs> 나갔습니다. 매기님 나갔고요. 우리의 히로인이 될 수 있을지. 나이스. 효림님도 고쳤고요. 아! 빨리 나가세요, 효림님! 나가세요! 안 돼!
안 돼! 안 된다! 나가라! 안 된다! 아! 아, 아깝습니다. 민트님 지금, 치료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오, 아직 의자 앉으려면 좀 남았기 때문에. 오, 나이스, 나이스. 잘, 본부를 잘 치고 있는데. 아, 까비. 일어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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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민트님, 일어나나요? 아, 못 일어나나요? 아까, 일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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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다. 아, 걸렸어, 걸렸어. 아, 안 돼! 아, 까비. 아, 아깝습니다. 이렇게 끝이 나나요? 아, 아까웠어요. 아, 아깝네요. 아, 씨. 아, 아까워. 아, 아깝습니다. 아, 그래, 잘하셨어요. 아, 너무 잘했어요. <laughs> 아, 너무 잘했어요. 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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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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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을 껐어. 야, 야, 미안. 나 화면. <laughs> 아, 미안, 미안. 화면을 꺼버렸어. 아, 놀랬다. 아, 당황스러웠다. 여기 끝에 지금 맹이님이 돌리고 계시니까는 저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걸 해독하려고 했는데 사진 안 찍죠? 일로 오는데? 일로 오는데? 사진 찍을 것 같고 안 찍죠? 오케이, 공구님이 시선 잘 끌고 있고요. 저는 또 다른 데로. 사진 찍죠? 오케이. 전 안 걸릴 것 같고요. 이거 여기 있는 거 돌리도록 합시다. 그렇다. 더럽게 쉬운 거였다. 어려운데? <laughs> 공구님 사진 안에서 묶였고요. 자, 들어와주고 들어와주면 나가고 또 나왔죠. 자, 저 놓쳤죠? 이렇게 뭐야, 쟤 누구야? 요세비는 사진 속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정신없기 때문에 놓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공구님 구해주고 싶은데 방금 어그로 끌려가지고 못 구했네요. 오, 나이스. 구했어요. 오, good shot. Nice. 오, 누군지 몰라도. 오, 파인 플레이. 좋았습니다. 여기 옆에 맹인 계시고요. 으흐 하면서 오네요. <laughs> 난 이거밖에 없다그. 이렇게 하나 해주고 끙 눌러주고. 일로 오는데?
튀어, 튀어! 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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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그냥 튀세요! 내가 있을게. 내가 튀세요, 튀세요! 맹이님 튀세요! 아, 맞았네요. 아, 제가 계속 어그로 끌었어야 되는데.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여기라고요! 정숙해! 오케이. 나 그냥 돌립시다. 전 아무튼 잘하고, 아, 네, 안녕히 주무세요. 후! 나이스. 오케이. 우리 맹이님이 쫓기고, 아직도 쫓기고 있는, 아, 아니네요. 저쪽으로 갔네요. 내가 어그로를 끌리려고 여기다가 저거까지 설치를 했는데, 오르골까지 설치를 했는데, 갔어요, 그냥. 저렇게 뚝배기 한 대 터진 거는 치료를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치료해도 반피밖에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끝나겠는데? 이거 이겼는데? 끙스! 저기서, 왔죠? 자, 따라오세요. 여기입니다. 따라오세요. 여기에요. 따라오시라고요. 여기입니다. 오세요. 자, 여기에요. 하! 하! 고. 여기입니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아저씨! 아저씨! 아, 그냥 갔어요. 저 아저씨 저리로 가는데? 나를 그냥 버리고 갔어. 저쪽 멀리 있고요. 빨리 가요! 눌러주고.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요. 빠르게 빠르게 비밀번호를 입력해봅시다. 오케이. 여기서 요, 나이스. 쿠크님 60초 달성. 자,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저희 전부 다 한 대씩 달아있기 때문에 한 대씩만 맞으면은 다 뚝배기 터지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야 돼. 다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나 오르골이 아니라 저거 다 써가지고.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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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야! <laughs> 안 온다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저씨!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 여기 있어요!
자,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어! 맞았는데? 하! 나도 맞았는데? 장난치다가 맨날 죽는데? 큰일 났는데? 안 돼! 안 돼! 와, 야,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야, 장난치다 맨날 죽는데? 얘 뭐하냐? 후후후후 후후후후. 나를 못 앉힐 것 같은데요. 여보세요. 총 맞았구요. 근데 저분도 쓰러질 것 같은데? 나이스. 하! 쓰러졌구요. 나가라고 헛손질 한번 해주고. 민트님을 데리고 이쪽으로 오겠죠? 하! 자, 그러면은 누구를 들려 그럴까? 오케이, 나 일어나고. 오케이. 저기 있죠? 보이죠? 보이죠? 하지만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를 거야. 멍청한 요셉이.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를 거야. 그렇죠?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죠? 그러면은 이명을 약간 지웠다가 오면은 이명을 좀 이 정도쯤이면 없어졌겠죠, 이명이. 이명을 지웠다가 다시 고. 풍선으로 들었죠? 아, 풀렸죠? 풍선 풀렸죠? 아하, 이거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나 눌러주고. 하! 공포의 기억! 괜찮아요? 오케이. 가세요, 가세요! 오케이! 나도 항복. <laughs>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막판 또 이렇게 어떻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겼네요. 또 완벽한 승리였는데 마지막에 또 놀다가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재밌게 한 판, 마지막 판을 해보았습니다. 아, 또 오늘도 재밌었네요. 첫 승리. 아, 재밌었어요. 고생하셨어요. 막판도 버라이어티하네요. <laughs> 첫 승리 좋다. 아이고야. 자, 모두들 같이 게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주 수요일날 또 시참 있으니까 또 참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도 뭐 다음 주 수요일에는 다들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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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없이 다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수요일날 오셔서 11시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하고 싶다 말씀해 주시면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많은 인원이 없기 때문에 신청하시면은 거의 다 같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저도 재밌었습니다. 아, <laughs> 대빵님. 아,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재밌었고요. 이거를 또 어떻게 편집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